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의 동쪽 이 성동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일찍이 목마장이 있었던 이야기로부터 오늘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하철 5호선 장한평역은 이 동네가 장안평으로도 이렇게 불리고 있어서 늘 지금도 지명의 명칭을 가지고 혼란이 되기도 하는 곳이 바로 이 장한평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곳 동대문구 장안동의 유래를 보게 되면 일찍이 도성밖 동부지역이 말을 키우던 목장이 있는 양마장이 있었던 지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동대문구 장안동, 성동구 마장동, 송정동, 성수동, 중랑구의 미은목동, 그리고 광진구의 자양동 등은 모두 이러한 목마장과 관련이 깊었던 것이고요. 특히 이 장안동의 동명을 보게 되면 원래 동쪽으로 한내라고 불리웠던 지금의 중랑천이 되겠죠. 를 등지고 발달한 평야라는 의미로 장한벌, 장안평이라고 하는 데서 비롯됐다 하는 이야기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군마를 키우던 목마정 안쪽의 벌판이라는 의미에서 마장안뜰이라는 말이 장안벌, 장안평으로 이렇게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유래가 있습니다. 이처럼 동대문구 장안동은 어쨌든 목마장과 관련이 깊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찍이 조선시대에 오게 되면 이 중랑천 동쪽의 고양주에 속해 있었던 뚝섬 일대가 바로 고양주군에 속해 있었던 지역이 되겠고요. 국초부터 이곳이 목마장으로 사용이 되게 되는 아주 최적지일 수 있었던 이유는 북쪽으로는 용마산, 아차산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남쪽과 동쪽 지역은 한강이, 서쪽으로는 중랑천인 한내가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섬처럼 되어 있는 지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되는 지명들이 지금까지 남아올 수 있게 된 것도 이러한 목마장의 역사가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목마장 안에 넓은 뜰이라는 의미로 마장안뜰, 장안평이라는 지명이 나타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한강과 중랑천을 끼고 있는 넓은 뜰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살곶이 목장이라고 불렸던 동대문 밖 목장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농경지로 표시되어 있는 즉 청계천, 한천, 한내, 중랑천 등이 흐르고 있었던 이 넓은 뜰, 이것이 바로 장안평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14년에 오게 되면 이곳이 경기도 고양군 뚝도면 송정리로 이렇게 행정동명이 이렇게 바뀌게 되게 되었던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당시 지도를 보게 되면 이곳이 장안평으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지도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것 여기서도 장안평으로 쓰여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지도에서도 바로 장안평이라고 하는 지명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오랜 동안 우리에게 익숙해졌던 지명은 장안평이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장안동으로 이렇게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면서 동대문구 장안동이 됐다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지금 중랑천의 물길과는 별도로 이 한천이라는 물길이 있어 왔었고, 현재 오게 되면 지금은 물길 자체가 끊어져 버려 전농천의 일부로 이렇게 남게 된 바로 이 지역이 송정동 일대에 해당이 되겠는데요. 1970년에 오게 되면 이곳이 중량물재생센터 부지로 이렇게 바뀌어져서 오늘날에 이렇게 중량물재생센터, 미래물재생센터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만들어진 이 지하철 5호선 역이 들어서게 되면서 이 유래를 따져나가는 과정에서 장안평역 대신에 장한평역이 들어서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한평역이 들어서 있는 곳 북쪽 지역은 동대문구 장안동에 해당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 남쪽 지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한평역을 끼고 있는 이 남쪽은 성동구 용답동에 해당이 되고, 그 밑으로 이어져 있는 동네가 바로 이 성동구 송정동이 되게 되면서 결국 이 많은 행정구가 겹쳐지는 이런 행정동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장한평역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장안벌, 장안평이라고 하는 명칭이 마장안벌에서부터 유래됐다고 하는 얘기와는 별개로 이곳에 지하철 5호선이 들어서게 되면서 아차산이 있었던 지역에 일찍이 장안성이 있었다라고 하는 데서 이 지하철 개통 이전에는 장안역으로 예정되어 있었던 것이 장한평역으로 이렇게 바뀌어 버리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 개통 이후에도 그간에 익숙해졌었던 지명을 그대로 사용하는 장안평이라고 하는 지명이 그대로 쓰여지는 경우가 지금까지 유지되게 되면서 장한평역 또 한편으로는 장안평 이렇게 공통으로 쓰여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마치 지금 서울 남산 3호터널로 가고 있는 이 지금 이 길에 놓여지게 되었던 것은 일찍이 찬바람째였었는데 이곳에 녹사평역이 들어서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은 지하철역 녹사평역으로 더 익숙하게 되긴 했습니다만 이 사평역이라고 하는 것, 사평이라고 하는 것은 한강나루를 의미하는 거다 보니까 이 지역과는 상당히 떨어진 곳에 붙여지는 지명이었다고 하는 점에서 이 녹사평역은 사실 지명이 잘못 붙여졌다, 역 이름으로는 적당하지 않다는 논리와 똑같은 상황이 이 장한평역에도 적용이 돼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찍이 마장한 뜰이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졌다는 점에서 이 마장한 뜰에서 유래됐다는 장안편이 오랫동안 익숙해지게 되었었고, 또 그곳으로 흘렀던 장안 전농천 일대의 모습이 이렇게 정비가 되면서, 중랑천이 정비가 되면서 이 지역에 일찍이 중고 자동차 판매장이 이렇게 들어섰다가 오늘날에는 이것이 재개발되어서 오늘날 이 중심에 새로운 변모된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는 결국 서울의 외곽 지역의 마장의 어떤 전통은 사라져버리게 되고 이제는 새로운 장한평역 일대에 번화된 서울의 모습으로 재현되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찍이 마장안뜰이라는 지명의 유래가 옛 이야기가 돼버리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장한평역 장안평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